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희목입니다. 예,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건 실패입니다. 예, 사실 저는 주변인들한테는 실패 아이콘인데요. 아닌가? 실패 아이콘이 되는데도 실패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저는 실패를 굉장히 많이 했고 지금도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실패에 대해서 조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패를 계속 해왔으니까. 제가 생각하는 실패는 뭐냐면, 실패는 실패예요. 다른 뭔가를 포장할 수가 없습니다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? 아니에요. 실패는 성공을 낳을 수 없어요. 걔는 못 낳아요. <laughs> 실패는 성공을 절대 못 낳아요. 그리고 뭐 실패를 하면 뭔가 교훈을 얻는다, 뭔가 배울 수 있는 게 있다. 실패가 가르쳐주는 건 실패를 한다고 해서 뭔가를 배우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 알려줘요. 그게 실패가 가르쳐줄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. 그럼 실패가 대체 뭐냐? 제가 생각하기엔 실패는 그냥 단순해요. 일을 하면 결과가 나와요. 그게 실패거나 성공이거나 둘 중 하나인 거예요. 별 차이 없어요. 다만 실패할 확률이 엄청 높다는 거예요. 왜냐면 이제 일에 뭐 결과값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고 치면 거기에 이제 실패가 가득, 성공 조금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왜 계속 실패를 해야 되냐? 성공을 집으려면 뭘 해야겠어? 그냥 계속 많이 집어넣어야죠. 물론 이제 나중에 머리를 써서 더 잘 넣는 방법을 발견하겠지만 그것도 어떻게든 계속 해봐야지 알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위대한 작가는 항상 글을 써오던 사람이다. 근데 이걸 오해하면 안 되는 게, 글을 항상 써오던 사람이 위대한 작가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글을 항상 써오던 사람 중에 진짜 콩알만큼? 콩알도 아니다. 모래알에 모래알에 모래알 정도의 한 사람이 위대한 작가가 돼요. 당연히 위대한 작가가 되려면 글을 계속 쓰고 있었겠죠. 글을 안 쓴 사람이 위대한 작가가 될 수는 없잖아요. 그런 것처럼 누군가는 성공할 거란 말이에요. 어떤 사람은 성공할 거고 어떤 존재는 성공할 건데 적어도 그 사람은 계속 일을 하고 있던 사람이에요. 일을 안 하고 있는 사람이 성공을 할 수는 없어요. 그건 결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우린 계속 실패를 해야 됩니다. 지금은 유튜브를 실패하고 있습니다. 네, 제 실패하는 얘기가 큰 도움이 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영상 찍는데도 많은 실패가 있었고요. 지금도 실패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께 조금 <laughs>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가세요.